예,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탁박사입니다. 자, 2022년 6월 1일 주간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테스트 하고 가겠습니다. 자, 방송 잘 들리시면 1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러면은, 자, 전일, 자, 나스닥 마감 흐름을, 자, 간단하게 좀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일 미시장은, 자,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 시작을 알리는 이 Memorial Day 휴가 연휴를 지내고, 이날, 전일 문을 열었지만은 장중에 아래 위로 크게 흔들리는 이런 시소 장세를 보이다가 결국에는 자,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지난주에 강한 반등이 있었지만은 아직 바닥 탈출하려면은 좀 더 있어야 한다는 이런 비관론이 다시 고개를 들면서 좀 하락 마감을 했는데, 먼저 이 다우지수가 0.67%, 그리고 S&P 500이 0.63%, 나스닥 지수는 0.41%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S&P 500 지수는 오르내림을 반복 끝에 약세로 마감을 했고, 나스닥은 막판에 상승 흐름이 뒤집히면서 결국 하락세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장중에 전일 같은 경우 상당히 아래위 나스닥이 상당히 아래위 폭이 상당히 움직임이 컸죠. 자, 고로 지난주에 주식시장이 큰 폭으로 반등을 했지만 아직 바닥 탈출을 기대하기는 좀 이르다 하는 지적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모건 스탠리가 이 지금의 상승 흐름이 약세장에서 나타나는 단기 랠리에 그칠 것이라고 이 비관하는 등 이 추가 하락을 경고하는 목소리는 여전히 나왔습니다. 이날 주가가 결국 상승을 이어가지 못한 것도 이런 분석을 뒷받침하는데, 블리클리어버드 이 바이저리그 그룹의 이 최고 투자 책임자 피트 북바는 시장이 지난 후반 급등세를 분석하면 바닥이 어딘지 탐색하고 있다면서 아직은 바닥 탈출을 기대하기가 이르다라고 비관을 했고, 북반은 이 인플레이션, 연준의 금리 인상을 비롯한 통화정책 이 긴축 전환 등 이 시장 상승세에 걸림돌이 될 주요 악재들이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유럽연합이 전날 러시아 석유 수입을 연말까지 90%까지 줄이기로 합의했지만은 이날 유가는 또 조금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전일 나스닥은 저는 뭐 단기적으로는 조금 바닥 흐름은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뭐 결국은 어쨌든 지금 현재로 봐서는 자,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자, 일단은 1차적으로는 자, 저점은 찍고 자, 반등은 만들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어쨌든 지금 12,000선의 붕괴가 되지 않으면은 자, 상승 흐름으로 좀 더 위쪽에 뭐 13,000선의 저항을 또 강하게 받을 것으로 예상은 되지만은, 자, 여기서 뭐 조금 아래 위로 조금 더 숨고르기를 하고 난 후에 뭐 13,000선을 한번 도전 돌파 흐름도 나올 수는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됩니다. 자, 전일 시장 흐름을 자, 이렇게 움직임을 보면은 실제로 전일은 상당히 폭이 컸죠. 자, 아래쪽에 12,480을 찍고서 자, 어쨌든 전일의 뭐 고점은 700 중반대를 넘어서는 자, 그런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물론 우리가 이 장중에 어제 480건대에서 여기서 조금 1차적인 조금 저점 바닥은 조금 만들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래서 충분히 자, 이 하락 흐름을 어느 정도 자, 여기서 조금 박스 흐름을 보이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자, 여기에 눌림을 주면서 M자 패턴으로 자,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결론적으로 자, 지금 전일 그 이후에 우리가 방송 마감을 한 이후에 자, 상승 흐름이 크게 나왔고, 자, 어쨌든 이쪽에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위쪽에 600, 700 부근, 이 구간 중심 라인 구간, 자, 중심 라인 구간을 당연히 저항을 받을 것으로 예상을 드렸고, 자, 고로 이 구간에서 박스 흐름이 나오는 것은 자, 이쪽에 위쪽에 매물 또 그리고 단기적으로 자, 이 몰렸던 이 매물들을 자, 본전 매물들을 받기 위해서 여기서 박스 흐름이든지, 자, 그러면은 어느 정도 1차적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자, 여기 조금 쉬어가는 흐름에서 조금 박스 흐름에서 재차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 흐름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예상을 드렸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을 나오기 위해서는 중심선을 38선을 돌파하면은 좀 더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뭐 어쨌든 자, 우리가 방송이 끝난 시간이지만은 자, 결국은 자, 이렇게 강하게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은 자, 장 후반에 여기서 자, 768.50을 고점을 찍고서 장 후반에 또 당연히 자, 아래쪽에서 또 잡았던 이 물량들은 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자, 강하게 하방이 나왔고 또 막판에 또 지금 마감 직전에 다시 반등 흐름을 줬습니다만은 자, 재차 위쪽에 고점은 자, 넘어가지 못하면서 조금 하락으로 이 마감을 냈습니다. 자, 고로 전일은 뭐 약보합에서 마감이 됐습니다만은 조금 전일은 저가 매수세의 자, 물량을 좀 소화하고 또 위쪽에 저항 매물들을 악성 매물을 좀 받아주는 자, 그런 아래 위로 흔들리면서 좀 하루 정도 일단은 쉬어가는 자, 그런 흐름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장중에는 급등락이 나왔습니다. 뭐 오히려 우리가 뭐 장중에 트레이딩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매매하기가 쉬운 자, 그런 장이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지금 현재 흐름은 마찬가지로 자, 지금 38선을 돌파하면서 그 위쪽에 안착을 하면서 지금 재차 지금 상승 흐름을 좀 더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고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자, 한번 자, 13,000선 한번 도전 흐름이 나와질 것으로 조만간에 뭐 예상은 되고 있습니다. 자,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그동안의 상승이 한 7, 8주 만에 지금 반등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 뭐 추가 반등은 자, 나올 것으로 봐지고 자, 이러한 흐름을 만들고 반등을 주고 다시 재차 하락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그렇게는 뭐 아마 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저 설령 뭐 다시 이런 저점을 깨기보다는 이제는 좀 이런 박스 형태로 좀 흐름이 좀 갈 가능성이 많겠고 지금 13,000선을 막 돌파를 해준다면은 자, 이 저항 구간대 14,000 한 중반대 14,000 한 500 정도까지도 지금 반등 흐름을 이어갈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이제 뭐 잠시 후에 또 항생이 자, 시작할 거니까 자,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고, 자, 어쨌든 지금 현재 나스닥 흐름은 상당히 강한 흐름으로 자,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잠시 후에 자, 시작할 항셍, 자, 전일 항셍 야간 무렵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전일 예, 야간장에는 뭐 항셍은 조금 밀렸네, 그죠? 자, 오히려 조금 하락 마감을 한 것 같고, 전일에 뭐, 예, 주간에 상승한 흐름을 야간장에 조금 반납하는 자, 그런 흐름이 이어졌네요. 자, 1차적으로 오늘 지금 예, 21,000 여기 한 70라인, 자, 요 구간이 좀 지지가 되는지 자, 흐름을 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100, 이게 얼마입니까? 073인데 지금 21,200 한 280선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뭐 이 구간은 뭐 충분히 예, 지지가 돼줄 것으로 봐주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항생도 그동안에 조금 숨고르기를 하고 난 다음에 자, 위쪽으로 좀 터닝을 돌려내는 자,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자, 오늘도 뭐 크게 부분이 아니라면은 좀 상승 흐름을 좀 더 이어갈 가능성이 좀 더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자, 항생이 2만선을 강하게 지금 돌파를 시켰고, 또 그리고 21,000 구간도 자, 지금 돌파를 하고 이쪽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추가 상승을 기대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coughs> 자, 시간이 <coughs> 조금 남았으니까, 자, 오일도 전일에 뭐 지금 상당히 장중에는 상당히 뭐 상승을 많이 했죠. 실질적으로 고점이 119.98을 지금 찍고서 장 후반에는 자, 이렇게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만은, 자, 이 전에는 상당히 상승 흐름을 꾸준하게 흘러 올라왔습니다만은, 자, 어쨌든 지금 제가 말씀드릴 때, 자, 120달러의 강한 저항을 받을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어쨌든 120달러는 돌파를 못했습니다. 120달러가 뭐 돌파가 된다면은, 자, 한 125선까지도 좀 열어놓고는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자, 1차적으로 오늘 뭐 저거 흐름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 다시 오늘 자, 이렇게 전일 조금 눌림을 주고 다시 재차 올라온다면은, 자, 120달러를 다시 돌파한다면은, 자, 그렇게 흐름을 보셔야 되겠고, 자, 일단 지금 항생이가 출발했네요. 자, 항셍 흐름, 자, 그대로 좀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좀 대기하면서 보겠습니다.
매도 체결.
아, 이제 드디어 10만 빵 한 개 나왔다. 자, 10만 빵. 에랍다, 에라봐. 아. 몇 번 도전만, 모스코 그래, 임마. 70 넘어가면 안 된다. 50 깨고 내려가야 된다. 가자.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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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20만 빵. 나이스 빵꾸야. 20만 빵, 20만 빵. 에이씨, 이끼리다, 이씨. 안 돼, 마. 가라! 50에 깨지라!
매도 체결.
에이씨, 가야. 나이스 빵꾸! 나이스 빵꾸! 20만 빵. 이 뭔데? 이 70이 뭔데요? 어? 이 뭔데? 아, 씨, 추가됐다. 이거 철저하다. <laughs> 미치겠다. 청산 안 나는 게 추가됐다. 미치겠다. 이거. 하하, 너무 더 아프겠다. 와, 아까 지금 못 하잖아. 이씨.
매수 접수. 매수 체결.
와, 미치고, 이거 뭐고, 이거 미치고 완전 나갔네. 와, 청산 안 나는 게, 이게 씨, 매수가 됐다.
매수 매수 체결.
하하, 그래도 나왔다. 아이고, 내 어이없다, 어이없어. 아이고, 씨, 깜짝 놀라. 씨, 난 청산 돼도 나이스 빵꾸 했는데, 씨. 와, 이거 뭐가, 뭐, 들어앉아 있길래 깜짝 놀랐네. 뭐, 왜 이렇지? <laughs> 왜 이렇지? 하고. 자, 어쨌든 20만원 챙기고는 가는데 결국 50에 깨져보네요. 아이, 자식이. 자, 일단은 뭐, 이제 반 일당 해놔서, 천천히 봅시다.
매수 체결.
매도 체결.
예, 자, 나이스 빵꾸입니다. 나이스 빵꾸. 자, 짧게 짧게 밖에 안 주네. 오늘 뭐 찌질이로 움직이지 않네요. 작게 주면 작게 주는 대로 적게만 먹고 갑시다. 자, 아무튼
매수 체결. 매도 체결.
예, 자, 나이스 빵꾸입니다. 나이스 빵꾸. 자, 짧게 짧게 밖에 안 주네. 오늘 뭐 찌질이로 움직이지 않네요. 작게 주면 작게 주는 대로 적게만 먹고 갑시다. 자, 아무튼.